갈수록 복잡해지고 대형화되고 있는 재난에 맞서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소방의 역할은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국가적 후속 조치를 일체 방치하고 연이은 재난 책임을 회피할 궁리만 했습니다. 작년 국정감사에서 제가 지적했었던 소방급식 문제조차 국회의 요구로 이제서야 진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소방공무원이 지휘관으로 승진되어야 하는데 화재 진압 경험이 전무한 행정소방관들이 지휘관으로 승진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소방공무원들은 삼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주 칠십이 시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의 노동시간 단축은 언제쯤 논의가 될까요?
오늘 현장 소방관들이 제안한 소방청장 임기 보장과 인사체계 정비, 예산 확대 등은 입법 정책화할 수 있도록 긴밀히 소통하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소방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본소득당도 현장 소방관들과 함께 앞으로도 필요한 지원과 개혁을 이어나가겠습니다.